자, 연습 문제 칠 번. 그림과 같이 정육면체의 각 꼭지점에 여덟 개의 자연수가 있습니다. 위에 네 개, 밑에 네 개 있네요. 각 면에 있는 정육면체니까 면이 여섯 개죠. 하나, 위에 아래, 그 다음에 양쪽 옆에 앞뒤로 여섯 개의 면에 있는 네 꼭지점의 수의 합이 모두 같을 때 꼭지점 A, B, C에 알맞은 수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육, 오, 삼십삼, B, A, 이십칠, 여기가 C 이렇게 있네요. 그런데 이 한 면 위에 네 개 숫자들은 합이 다 같대요. 그럼 그걸 이용해서 이게 여기서 뭐 구하려고 한 것은 A, B, C니까 이걸 어떻게 구해야 되느냐. A, B, C가 들어가면서 어, 다른 숫자들이 있는 거 찾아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앞에 거 한 면 어떻게 하면 제일 적을 수가 있을까? 이렇게 앞에 면 하나랑 그 다음에 옆에 면 하나 이렇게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나요? 요 네 개의 숫자와 요 네 개의 숫자가 같잖아요. 같아야 되잖아요. 두 면을 두 면씩 두 면씩 묶어가지고 한번 볼게요. 처음에 앞에 면 하나, 그 다음에 옆에 면 하나. 이렇게 하면 어떤 숫자가 같아져야 되나요? A 더하기 삼, 밑에다 쓸게요. A 더하기 삼 더하기 이십칠 더하기 B는 뭐랑 같아야 되냐면 이십칠 더하기 B, 요렇게 네 개의 합은 요렇게 네 개의 합과 같아야 되니까 오 더하기 삼십삼이랑 같아야 되네요. 그러니까 가운데 이거를 뭐라고 해야 되나요? 두 면이 마주하는 변이 겹치잖아요. 요거는 양쪽에서 이렇게 지워져요. 이십칠 비는 이렇게 요 한 면은 한 변은 이렇게 지워져요. 서로 만나니까. 결국은 뭐가 같게 되느냐? 네 개의 수가 합이 같다니까 이거는 같이 겹쳐서 지워지고 같이 마주하고 있는 변은 겹쳐서 지워지고 양쪽 두 개, A 더하기 삼과 오 더하기 삼십삼이 같다 라는 식이 성립이 돼요. 여기서 우리가 A를 구할 수 있죠. A는 얼마인가요? A는 오 더하기 삼십삼 하면 삼십팔에서 삼을 빼니까 삼십오가 되네요. 요런 식을 이용해가지고 나머지 A 구했으니까 B하고 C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B하고 C가 들어가게 구해봅시다. 근데 A를 먼저 아니까, 지금 A를 먼저 알았으니까 C를 먼저 구해볼게요. 이번에는 또 여기 앞면이랑 여기 밑에 C를 포함하게, C를 넣어서 구해주려고 그래요. 이번엔 C를 구해주려고 하니까 요 밑에 밑면하고 비교해봅시다. 밑면하고 요 밑에 면하고 그 다음에 맨 앞에 있는 거 두 개를 하면 이번엔 어떻게 되나요? B하고 C를 또 공통으로 갖고 있죠. 요 두 개의 사각형은 밑면하고 앞면 두 개의 사각형은 B하고 삼 이거를 공통으로 가지고 있어요. 그럼 결국 뭐랑 뭐랑 같아지면 되나요? A 더하기 이십칠과 C 더하기 삼십삼이 같아지면 되죠. A 더하기 이십칠인데 A가 우리가 삼십오라는 거는 찾았어요. 그럼 A에다가 삼십오를 대입해서 풀어줍시다. A 더하기 이십칠은 A 더하기 아이고 음, 써주죠. 이십칠은 뭐랑 같아야 되냐면 C하고 삼십삼, C 더하기 삼십삼이랑 같아야 되는데 A가 삼십오라는 걸 알아요. 삼십오 더하기 이십칠이 C 더하기 삼십삼이에요. 그럼 C는 얼마인가요? C는 삼십오에서 삼십삼을 빼면 삼십삼이 이쪽으로 넘어가죠. 빼면 여기서 이가 나왔고요. 이에다 이십칠 하니까 이십구가 되네요. C는 이십구. 그럼 C도 C는 이거는 이십구다 구했어요. 그럼 우리가 모르는 건 B만 찾으면 되죠. B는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B가 들어가게 하려니까 이번에는 이렇게 삼하고 C를 가운데 변으로 하는 두 면을 볼게요. 밑면이랑 이쪽에 있는 면도 있죠. 이쪽에 있는 옆면이랑 두 개를 비교를 하면 삼 씨가 공통으로 들어가니까 에이 육이랑 그다음에 비 삼십삼이랑 같아야 될 거예요. A는 삼십오 우리가 알고 있죠. 삼십오 더하기 육이랑 여기 삼십오 더하기 육이랑 뭐랑 같아야 되냐면 B 더하기 삼십삼이 같아야 돼요. B 더하기 삼십삼이 같아야 된다. 여기서 우리 B를 구할 수 있죠. B는 그러면 삼십오에서 삼십삼 빼면 여기 또 이가 되고요. 이 더하기 육 하니까 팔이 되겠네요. 그렇게 해서 A, B, C의 알맞은 수를 모두 구할 수 있었습니다. 자, 연습 문제 팔 번. 동그라미 안에 일부터 구까지 수를 한 번씩 넣어서 이 동그라미 안에 들어갈 수는 일부터 구까지래요. 사, 오, 육, 칠, 팔, 구. 이걸 한 번씩 넣어서 A, F, G, A, D, E 요 삼각형, 각 삼각형의 꼭지점의 합이 또 이렇게 다 각각의 합이 모두 같게 만들려고 합니다. H가 이고요. 주어진 거는 H가 이고 I가 팔일 때 F의 알맞은 수를 구하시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F예요. F를 구하시오. 그런 거예요. 그런데 F의 알맞은 수를 모두 구하시오. 그러니까 답이 하나가 아닌가 봐요. 여러 개가 되나 봐요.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삼각형의 모서리에 있는 세 수의 합이 모두 같다. 이렇게도 같고 작은 삼각형도 같고 각각의 이 작은 삼각형들도 다 같을 거예요. 그러면 전체가 어쨌든 일부터 구까지 수가 들어갈 거니까 전체 수가 다 들어가고 나면 세 개의 합을 세 번 다 합한 거는 이거를 이렇게 한 세 묶음으로 나눠줘 볼까요?
요 안에 어쨌든 일부터 구까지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다 들어갈 거예요. 다 들어가고 난 다음에 각각 세 개씩 묶음의 합이 모두 같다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세 개의 합도 같고, 이렇게 세 개의 합도 같고, 이렇게 세 개의 합도 같고, 또 이렇게 큰 세 개의 합도 같고, 어쨌든 세 개의 합이 다 같을 거예요. 그럼 이렇게 묶은 세 개의 합도 같아야 되니까 일부터 구까지의 합을 삼 등분 한 값이 세 개의 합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숫자 세 개의 합은 아, 수 세 개의 합이 얼마가 되냐면 일부터 구까지의 합을 삼으로 나눠준 값이 되겠네요. 일부터 구까지의 합 얼마죠? 이거는 사십오예요. 이거는 사십오. 우리가 연속된 수, 뭐 이렇게 수식 만들기 하면서 많이 써서 나왔는데 아니면 구해주면 되죠. 제일 큰 거 더하기 제일 작은 거 이런 식으로 몇 개가 있는지 볼까요? 그러면 사 더하기 육 해서 십이 몇 개가 들었냐면 십이 하나 둘 셋 넷 십이 네 개가 들었고요. 그 다음에 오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사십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수 세 개의 합은 얼마가 되느냐? 삼분의 사십오가 되니까 십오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세 개 숫자의 합이 십오라는 거를 하나 알았고, 그러고 H는 이고 I는 팔이다. 그러면 B와 D에 들어갈 수 있는 수, 그 다음에 C와 E에 들어갈 수 있는 수를 한번 찾아볼게요. 요 세 개의 합이 사십, 아, 십오가 되면서 이가 들어가서 만들어줄 수 있는 수는 뭐가 있나요? 여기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가 있는데 이, 이를 포함하고 합해서 십오가 되는 수, 이가 있고 나머지 두 개, B, D는 뭐가 돼야 되냐면 두 개 합해서 십오에서 이 뺐으니까 십삼이 돼야죠. B 더하기 D가 십삼이 되는 경우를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사 더하기 구 하면 십삼, 오 더하기 팔 하면 십삼, 육 더하기 칠 하면 십삼이네요. 그러면 이 세 개의 수는 이, 사, 구 될 수 있겠고 이, 오, 구 될 수 있고 이, 육, 칠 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동시에 팔이 들어가서 또 십오가 되는 수도 만족을 해야 되죠. 팔이 앞에 들어갔을 때, 이번에는 팔이 들어갔을 때 나머지 씨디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십오에서 이 세 묶음의 합이 십오가 되는 거를 우리가 알았으니까 이 세 묶음의 합은 다 십오죠. 십오에서 팔을 빼면 C 더하기 이가 칠이 돼요. 숫자 두 개가 합해서 칠이 되는 경우는 삼, 사 있고요. 이, 오 있고요. 일, 육 하면 칠이 되겠네요. 그러면 팔이 오면 일, 육 올 수 있겠고요. 팔이 오면 삼, 일, 그 다음에 이, 오도 올 수 있겠고, 그 다음에 팔이 오면 삼, 사가 올 수 있어요. 그런데 보니까 음, 여기 뭐 하나 잘못 쓴 것 같은데 오 더하기 여기가 팔이죠? 음, 이, 사, 구, 사 더하기 구하고 십삼이고 오 더하기 팔 해야지 십삼이에요. 이, 오, 팔 들어간 거는 이, 오, 팔 세 자리에 이가 오, 팔 들어간 거는 두 개 겹치죠. 그리고 요 삼각형 안에 이가 들었으면 여기에 팔이 있기 때문에 팔은 못 들어요. 이와 팔이 동시에 있는 경우는 성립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팔이 있는데 여기 이는 못 들어죠. C와 E 사이에는 이가 못 들어요. 이는 H로 정해졌기 때문에 이 경우도 이미 이와 팔이 정해졌기 때문에 이거는 없어져요. 그러면 들어갈 수 있는 경우는 여기가 이일 때 B가 사고 D가 구인 경우가 있겠죠. B가 사고 D가 구라면 이렇게 됐을 때 그러면 팔에 여기 올 수 있는 수는 뭐가 있을까요? 팔하고 일, 육 아니면 삼, 사가 와야 되는데 이때 사, 구가 들어갈 땐 삼, 사가 못 오겠죠. 여기 사가 이미 쓰였으니까. 그러면 일, 육이 들어와야겠네요. 일, 육이 들어올 건데 어, 일, 육이 이렇게 이렇게 오는지 이렇게 이렇게 오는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사하고 육이 되면 또 이렇게 큰 삼각형도 십오가 돼야 되니까 사하고 육이 되면 십이니까 A는 오가 되겠죠. 오가 되고 여기가 일이라면 C가 만약에 육이 아니고 여기는 일, 육이 들어올 수 있고 일, 그 다음에 여기도 일, 육 두 개 다 들어올 수 있는데 어느 거가 돼야 되는지 일이 오면 일하고 사하고 되니까 여기가 오예요. 두 개의 합이 오가 되면 세 수의 합이 십오가 되니까 여기가 A가 십이 와야 돼요. 근데 일부터 구까지 수밖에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십은 안 되니까 여기는 일이 올 수 없다. 그래서 사, 구일 때는 일, 육이 오겠네요. 삼각형 다시 그릴게 위에 너무 복잡해지니까 다시 그리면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가 이, 팔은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B가 어떤 경우에 구하고 있냐면 음, 여기 첫 번째 경우 요걸 때 구하고 있죠. 이고 여기가 사이고 여기가 팔일 때, 아, 사이고 구일 때, 구일 때 여기에 들어올 수 있는 수는 사, 구니까 삼, 사는 못 들어오고 일, 육이 돼야 될 건데 여기가 밑에다가 일을 넣으니까 여기다가 들어올 수는 이, 사, 구. 첫 번째 이, 사, 구 요거를 대입했을 때 삼, 사는 못 오고 일, 육 와야 되는데 일, 육이 올지 그 다음에 일, 육이 올지 몰라요. 근데 여기다가 일을 넣었을 때는 사 더하기 일 더하기 요 동그라미도 십오가 돼야 되는데 요 세 개의 합도 십오가 돼야 되는데 사 더하기 일은 오니까 요게 십이 들어와야 돼요. 근데 구까지밖에 못 쓰죠. 일은 못 들어오고 그래서 요게 육이 들어온 걸 알 수 있어요. 육이 들어오고 그럼 여긴 일이 되겠죠.
그럼 사, 육이면 여기가 오가 오면 어, 여기 삼각형, 큰 삼각형도 십오가 되니까 오가 오는 걸 알 수 있고요. 나머지 숫자 뭐 있나요? 여기에 들어올 수 있는 숫자들 중에는 일부터 구까지니까 일, 이, 삼 아직 안 썼죠? 그 다음에 사, 오, 육, 칠 안 썼어요. 삼하고 칠이 여기 들어와야 되는데 어디가 삼이 들어오고 어디가 칠이 들어와야 되느냐? 요 삼각형도 십오가 돼야 되죠. 사 더하기 팔, 십이니까 여기는 삼이 오면은 십오가 되겠고요. 그럼 여기가 자연스럽게 칠이 들어오면 되겠네요. 이 더하기 육은 팔이니까 팔에다 칠 하면 십오가 되죠. 그래서 세 수의 합이 십오가 되는 이런 삼각형을 완성할 수 있었어요. 여기 자리가 F였으니까 F에 삼이 들어왔네요. 그리고 한 가지 또 있죠. 우리가 안 넣어준 거, 요 경우일 때도 알아봐야겠어요. 요 경우일 때는 어떻게 되느냐. 삼각형을 하나 더 그려주면 이번에는 여기 이하고 팔이라는 건 정해져 있고, 그 다음에 육, 칠이 이 두 자리 중에 하나가 이제 육, 칠이 오는 경우, 여기에 육이고 여기가 칠이 있다고 하면 여기에 육이 오면 여기에 육이 있으니까 같은 육이 오는 이거는 못 들어올 거고요. 삼, 사가 와야 되겠죠. 이쪽 자리에는 삼, 사가 와야 되는데 삼, 사, 삼, 그 다음에 사, 삼 어떤 게 들어와야 되냐면 여기 큰 세 개의 합도 십오가 돼야 되니까 육하고 삼 하면 구, 구에다가 구 더하기 어, 여기가 A죠. A 해서 십오가 되려면 여기가 만약에 삼이 들어온다. 사가 아니고 삼이 들어오게 되면 육 더하기 삼은 구니까 여기가 육이 돼야지 십오가 될 거예요. 근데 육은 한번 쓰였으니까 육이 올 수 없죠. 그래서 여기는 삼이 못 오고 사가 와야 되겠구나. 육하고 사가 들어오면 또 십이 되니까 여기 다시 오가 될 거고요. 그럼 오가 된다면 여기는 삼이 될 거고요. 여기가 삼, 사 중에 삼이 여기 오고 여기가 사가 온다. 여기까지 됐고, 그럼 육하고 팔이 정해졌으면 십사니까 십오가 되려면 여기 얼마가 와야 되나요? 일이 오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하고 사가 육이니까 십오가 되려면 여기 구가 들어오면 되겠네요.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하나씩 다 들어갔죠. 그러면서 이 삼각형을 성립할 수 있게 됐어요. 삼각형의 끝에 꼭지점 세 개의 합이, 각각의 꼭지점의 합이 다 십오이면서 이 모양을 만족하는 수를 찾았어요. 그럼 F가 이 경우에는 일이 됐네요. 그래서 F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알맞은 수는 F에는 일과 삼, 여기 일과 삼이 들어올 수 있겠습니다.
연습 문제 구 번. 동그라미 안에 일부터 십삼까지의 수를 한 번씩 써 넣어서 일부터 십삼까지 수를 한 번씩 넣어서 한 줄에 있는 다섯 개의 수의 합과 한 원에 있는 다섯 개와 여섯 개가 있죠. 여섯 개의 수의 합이 모두 같게 만들려고 합니다. 다섯 개의 수의 합이 가장 클 경우 이 숫자들의 합이 가장 크게 만들래요. 일부터 십삼까지 수를 써 넣으시오 그랬어요. 그림을 그려보면 가운데 원을 기점으로 원이 두 개가 이렇게 있고요. 원을 먼저 또 일직선 안에 원이 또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런데 이 수들의 합이 가장 크게 만들려면 가장 크게 되는 수를 찾아야 되니까 여러 가지 경우가 있겠지만 가장 크게 만들어 주려면 이 수의 합과 지금 다섯 번씩 계속 겹치고 있죠. 요 가운데 있는 수는 이 다섯 개를 만들 때도 들어가고 이 다섯 개를 만들 때도 들어가고 이 다섯 개의 합을 만들 때도 들어가요. 여러 개의 합에 들어가는 공통으로 들어가는 수가 가장 클 때 그들의 합도 크겠죠. 그래서 가장 큰 수인 십삼을 가운데에 배치해 놓고 이런 경우에 이걸 만족하는 식을 찾을 거예요. 일부터 십삼까지 써줘 볼게요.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십삼을 가운데 숫자로 썼으니까 나머지 숫자들로 같은 수가 나오게 요 네 개의 숫자가 같고 요 네 개의 숫자가 같고 요 네 개의 숫자가 같게끔 배치를 해야 돼요. 근데 나머지 숫자들을 보니까 연속된 수니까 우리가 이렇게 두 개씩 묶어주면 일 더하기 십이도 십삼, 이 더하기 십일도 십삼, 십삼을 몇 개 묶을 수 있냐면 열두 개가 있으니까 반 나누면 여섯 개 묶을 수 있죠. 더 일 더하기 십이, 더해서 십삼이 되는 수가 지금 이 안에 여섯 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십삼이 되는 수가 여섯 개가 있으니까 더해서 십삼이 되는 요 경우들을 여기다가 하나씩 배치를 다 해주면 두 개씩 넣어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십삼, 십삼 들어가서 같은 수가 될 거고, 여기가 십삼, 십삼 돼서 이십육이 합해지고 십삼, 십삼 돼서 이십육이 합해져서 요 다섯 줄의 수의 합이 다 같겠죠. 그래서 여기 두 개가 십삼, 두 개가 십삼 하면 이 한 줄의 합은 십삼, 십삼, 십삼에서 삼십구가 나올 거고, 그럼 여기도 삼십구가 될 거고, 여기도 삼십구가 되겠죠. 합이. 그런 경우에다가 골고루 넣, 넣어줘 볼게요. 그러면 육하고 칠부터 여기 육, 칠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육, 칠 썼고, 그 다음에 오, 팔 넣어줄게요. 오하고 팔하고 넣어줍시다. 근데 이제 원의 위에 있는 수의 합도 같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안쪽에 들어있는 수가 너무 한쪽만 커지지 않게 뭐 큰 수, 작은 수 좀 섞어서 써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 구, 사, 구도 그러면 사, 구 이렇게 써주고, 사, 구 넣어주고 삼십, 삼하고 십 넣어줘볼게요. 여기 바깥에 큰 수 하나 넣었으니까 안쪽에도 큰 수 둘 중에 큰 수 하나 넣어줘보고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주는 거예요. 그럼 직선에는 다 같겠지만 안쪽에 있는 수가 또 같아지는지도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칠 더하기 사는 십일, 오 더하기 십은 십오, 십일 더하기 십오 나왔으니까 지금 이게 이십육이 됐죠. 그럼 나머지 두 개의 숫자를 더해서 두 개도 어차피 더하면 십삼인 숫자가 오겠죠. 두 개의 숫자를 더해서 삼십구가 돼야 되니까 요 안에 들어온 십삼이 되게끔 하는 수를 이하고 십일 넣어줘 볼게요. 이하고 십일, 이하고 십일을 넣으면 지금 이십육이니까 이하고 십일 두 수를 더하면 어떻게 되나요? 두 수를 더하면 십삼이 돼서 안에 동그라미 원의 수의 합도 삼십구가 되네요. 그리고 나머지 일과 십이, 일과 십이. 아, 큰 숫자를 어디에 배치해도 상관은 없었네요. 그쵸? 어차피 그 두 숫자가 더해져서 십삼이 되고 두 수가 더해져서 십삼이 되는 경우를 지금 구하고, 구해서 넣고 있으니까. 그럼 바깥에 원의 합도 삼십구가 되는지 확인해야겠죠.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육 하면은 칠에다 삼 하니까 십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합하면은 이십이고요. 삼십구가 되네요. 바깥에 원의 합도 삼십구. 그래서 직선 위의 수의 합도 삼십구고 두 원 위의 합도 삼십구가 되는 어, 되면서 그 합이 가장 큰 경우는 가운데 십삼을 넣었을 때를 해서 구한 거죠. 그런 경우를 써놓으시오 해서 이렇게 한 가지 경우를 구했습니다. 이거 말고 또 다른 이 여기 오는 숫자가 뭐 팔과 오가 될 수도 있고요. 여기가 뭐 사, 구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가 있겠죠. 그 중에 여러 가지 중에 이걸 만족하는 식을 하나 구할 수 있었습니다.